어? 받았다. 우리 벌써 세 번째 만남이네. 우리 오늘은 어떤 학교 소식을 알아볼까? 아, 다음 주에 우리 학교에서 헌혈 캠페인이 있는데 한번 알아볼까? 이번 헌혈 캠페인은 우리 학교와 대한적십자사가 함께하는 상지대학교 사랑나눔 헌혈 캠페인이야.
와우.
그럼 이제 헌혈은 언제, 어디서 하는지 알아볼까? 이번 헌혈 캠페인은 5월 24일 월요일 10시 20분부터 4시 30분까지 총 6시간 동안 진행하게 될 거야. 장소는 대학원관과 창조관 앞이야. 오후에 군사학과에서 헌혈한다고 하니까 거리두기 잘해주기로 약속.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헌혈에 대한 정보와 주의사항 알려줄게. 첫째, 빈혈이 있는 경우 헌혈을 할 수 없어. 둘째, 여자는 45kg 이상, 남자는 50kg 이상이어야지 헌혈이 가능해. 셋째, 당뇨와 고혈압 등 복용하는 약이 있어도 헌혈할 수 있어. 넷째, 본인 확인을 위해 신분증이 꼭 있어야 헌혈할 수 있어. 정확한 헌혈 가능 여부는 간호사와의 문진을 통해 정확히 알아보도록 해. 정기적인 헌혈 참여는 소중한 생명을 살리는 데 도움이 되니 허니와 함께하기로 약속해줘.
왜 이러는 걸까요?
<clears throat> 그럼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Adiós.